절대 가라앉지 않는다고 했던 세계 최대의 여객선 타이타닉. 하지만 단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차가운 대서양 바닥으로 사라졌죠. 지금은 깊은 심해의 잔해로 남아있지만 그 이야기에는 여전히 이상한 소문들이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사실은 올림픽호와 바꿔치기 된 배였다. 금융왕 제이피 모건의 거대한 음모였다. 출항 전부터 석탄창에 불이 붙어 있었다. 망원경 열쇠 하나 때문에 빙산을 보지 못했다. 그리고 저주받은 미라가 타이타닉을 가라앉혔다. 어떤가요? 그냥 사고 같지는 않으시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명확한 음모라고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오늘은 이 수상한 소문들, 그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진짜 기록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천구백구 년 영국 벨파스트의 할랜드 앤 울프 조선소. 이곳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여객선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화이트 스타 라인의 자존심. 이름하여 타이타닉호. 이 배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었습니다. 바다 위의 궁전이라고 불릴 만큼 호화로움과 기술력을 한껏 뽐낸 작품이었죠. 자매선 올림픽호와 함께 경쟁사 큐나드 라인의 초고속 여객선에 맞서기 위해 건조됐습니다. 하지만 전략은 달랐죠. 속도가 아니라 압도적인 크기와 편함. 그게 바로 타이타닉의 무기였던 거죠. 객실은 호텔 그 이상이었습니다. 대리석 계단, 호화로운 식당, 도서관, 심지어 체육관까지. 당시 유럽 상류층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타고 싶어 했던 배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화려함 뒤에는 치명적인 빈틈이 있었습니다. 구명보트는 겨우 스무 척, 정원은 천백칠십팔 명, 배에 탑승할 수 있는 승객과 승무원은 이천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왜 이렇게 적었을까요? 당시 법규 때문이었습니다. 영국 통상선 규정은 만 톤 이상의 배는 열여섯 척 이상이면 된다는 오래된 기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죠. 그러니 회사는 합법이라는 이유로 최소한만 배치했습니다. 더 많은 보트를 두면 갑판이 좁아지고 무엇보다도 절대 가라앉지 않는다는 홍보에 금이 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이 합법적인 부족이 타이타닉을 기억하게 만든 가장 큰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일 화려하게 첫 출항을 했던 타이타닉은 단 오 일 만에 천오백십사 명의 목숨과 함께 차가운 대서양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적 사실이죠. 그 뒤에는 더 이상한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수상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수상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바꿔치기 보험 사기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타이타닉은 사실 이미 큰 사고를 당한 자매선 올림픽호라고. 천구백십일 년 올림픽호는 영국 해군 순양함 호크와 충돌해 크게 손상됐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막대한 손실. 그래서 멀쩡한 타이타닉과 몰래 바꿔치기 한 뒤 고의로 침몰시켜 보험금을 노렸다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엄청난 음모 같죠. 하지만 증거는 정반대를 가리킵니다. 먼저 배의 건조 번호입니다. 올림픽은 사백 번, 타이타닉은 사백일 번. 이 숫자는 단순히 외부에만 새긴 게 아니었습니다. 선실의 창틀, 금속 부품, 목재 패널 깊숙이까지 각인돼 있었죠. 심해에서 인양된 유물들에서도 사백일이라는 숫자가 반복 확인됩니다. 만약 바꿔치기가 사실이라면 배 전체 수천 개 부품을 다 교체해야 되는데 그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또 두 배의 구조도 완전히 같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타이타닉에는 카페 파리시엔 같은 독특한 공간이 있었지만 올림픽에는 없었습니다. 창문 배열, 갑판 구조에도 미묘한 차이가 있었죠. 심해 탐사에서 확인된 잔해는 타이타닉 설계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리고 보험 문제도 있습니다. 타이타닉은 실제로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긴 했습니다. 타이타닉의 가치 약 칠백오십만 달러 가운데 약 오백만 달러가 보장됐습니다. 백 퍼센트 보장이 아니었단 얘기죠. 침몰 뒤 화이트 스타라인은 보험금은 받았지만 보장되지 않은 수백만 달러와 소송, 평판 추락까지 결국 보험 사기를 노렸다기에는 막대한 손실을 떠안게 된 거죠. 정리하자면 바꿔치기 설은 듣기엔 매혹적입니다. 하지만 건조번호, 내부 구조, 보험 처리, 어느 하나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들이죠.
두 번째 수상한 이야기. 바로 금융왕 제이피 모건입니다. 천구백칠 년 미국의 대형 금융공황이 터졌습니다. 은행들이 줄줄이 무너졌고 시장은 공포에 휩싸였죠. 그때 직접 자금을 풀어 위기를 막은 사람이 바로 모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미국에도 중앙은행 같은 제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천구백십 년 조지아의 제킬 아일랜드. 여기서 은행가와 정치인들이 비밀 회동을 가졌고 새로운 중앙은행 설계도는 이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 연방준비제도법으로 현실이 됩니다. 모건은 바로 이 그림자 같은 설계의 중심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타이타닉 침몰과 그림자가 이어지게 되죠. 배에는 미국의 거물 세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존 제이콥 애스터, 이시도어 스트라우스, 그리고 영화에서 구명조끼를 거부하고 신사의 품격을 지켰던 벤저민 구겐하임. 이 셋은 모두 타이타닉과 함께 잠겼고 이 세 사람은 연준 설립을 반대하던 인물들이었다. 모건은 그 반대파를 한 번에 제거하기 위해 배를 침몰시켰다 라는 음모론이 돌기 시작한 거죠. 실제로 모건 자신은 타이타닉에 오를 예정이었다가 출항 직전 갑자기 취소하게 되고 의심은 더욱 커져갔죠. 하지만 기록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세 사람이 모두 연준 반대파였다는 말은 과장입니다. 애스터와 구겐하임은 입장을 밝힌 기록이 거의 없었고 스트라우스는 오히려 중앙은행 개혁에 호의적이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둘째, 모건의 탑승 취소. 실제로는 건강 문제와 사업 일정 때문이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휴양지에서 지냈다는 보도가 마치 피한 것처럼 부풀려졌을 뿐입니다. 결국 이 음모론은 우연한 조합과 소문이 만든 이야기였습니다. 모건은 살고 거물들은 죽었다. 이 단순한 대비에서 상상력이 덧씌워진 거죠. 정리하자면 모건은 중앙은행 설계의 중심에 있었고 그가 탑승을 취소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세 거물을 제거하기 위해 타이타닉을 침몰시켰다는 주장은 역사적 기록과 맞지 않습니다. 제이피 모건 음모설은 우연한 배열이 만든 이야기였을 뿐 아이러니하게도 타이타닉이 남긴 진짜 교훈은 거대한 음모가 아니라 우리의 준비 부족과 안전의 빈틈이었습니다.
오늘은 타이타닉을 둘러싼 수상한 이야기들, 바꿔치기 보험 사기설과 제이피 모건의 음모까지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출항 전부터 선체 속에서 타오르던 불, 작은 열쇠 하나가 바꿔놓은 운명, 그리고 저주받은 미라까지. 이 부에서는 더 기묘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